여러분, 오늘도 드래곤 어드벤쳐 새로운 게 업데이트가 돼서 왔습니다. 하늘이 굉장히 어두운데요. 월드 포탈에 보면은 여기 갤럭시, 여기 지금 락이 걸려있는데 마을의 로스트 텔러한테 가서 얘기를 하래요. 이 친구거든요. 여기 있습니다. 이 친구한테 얘기를 하면 여기 보시면 여기 부품 모양이 있고 빵에 O가 있죠. 요거 부품을 찾아줘야 돼요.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면 여기 있죠. 여기 요 옆에 부품 짜잔 하나 찾았고 또 하나는 여기 있습니다. 짠. 그렇게 어렵지 않네요. 나머지 세 개 이쪽에도 하나 있고요. 오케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습니다. 마지막 하나는 짜잔, 다 찾았어요. 됐습니다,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새로운 친구가 하나 얻을 수 있는 친구가 있어요. 이번 업데이트가 요겁니다. 갤럭시 이벤트 2022고요. 지금 여기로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화살표가 있는데 여기를 따라가 볼까요? 여기 또 누가 있네. 이 위에 뭐가 떴거든요. 이걸 캐라는 것 같은데 잠깐만, 친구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니? 돌 밑에를 계속 팝니다. 이렇게. 오, 뭐야, 크리스탈 몇 개 해야 되는 거야? 이제 다시 공장으로 가라는데 어디 공장으로 가라는 거야? 이쪽으로 가면 뭐가 있나 본데요. 이게 뭐지? 라디오야? 딱 리페어 딱 누르면 오, 어떻게 하라는 거야? 오, 이렇게 찍. 오, 같은 영어 단어 있는 것끼리 이렇게 연결해주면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crystal shard를 주는군요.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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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오, 됐다. 아주 멋진 우주 비행장 같은데 여기는 이쪽에 보면은 이벤트 스토어라고 해서 shard라는 재화를 여러 가지를 살 수 있나 보네요. 메트로폴리스 테마도 있고요. 오, 1000원이고 액세서리 스토어도 있습니다. Galactic jetpack이라는 것도 있고 여기 헬멧도 있어요. 굉장히 멋있는 게 많은데요. 여기서 이걸 계속 땅을 파면 될 것 같아요. 찡, 땅을 계속 팝니다. 오, 크리스탈을 이렇게 해서 모으고 계속 파, 계속 파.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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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Mecha Egg converter라는 것도 있거든요. 짠 누르면 알을 지금 mecha egg로 바꿔주는 건데 구독자가 알려주는데 여기 밑에 파래요. 여기 파면은 밑으로 내려갈 수 있거든요. 어딜 내려가? 얼마나 파야 돼? 이제 내려가? 오, 내려왔다, 내려왔다, 내려왔다. 또 내려왔는데 여기서 어떡하라고? 여기도 막혔는데 여기 뚫어? 어, 알이다, 알이다, 알이다. 비켜봐, 비켜봐. 이거 알이야, 이거 알이야? 잠깐만. 땅 더 파. 오, 얻었다, 얻었다, 얻었다. 오, 요렇게 얻는 거네요. 오, 뭐야, 또 나왔네? 계속 파면 나오나? 오, 계속 나오는데? 오, 또 얻었고 또 얻었고. 오, 좋아, 좋아, 좋아. 이제 그만하자. 여기로 다시 나왔고요. 그러면 이쪽에 가서 알 한 개랑 shard 150개 이렇게 해서 convert 딱 하면 collect egg 누르면 오, mecha egg가 나왔습니다. Mecha egg 바꿔. 짠, 요렇게 얻었습니다. 인벤토리에 mecha egg가 나왔죠. 그러면 지금 보니까 베이니드, 라디돈, 네옥사이드, 그리고 제일 밑에 보시면 1.8% 있죠? 이 친구까지 얻을 수 있는데 지금 새로 나온 친구가 1.82%밖에 안 되지만 이 친구가 바로 이 친구입니다. 이빨이 녹색으로 썩어 있고요. 아주 날카롭죠? 눈이 없습니다. 목이 가운데 뻥 뚫려 있고요. 단단한 돌들을 연결해서 만든 것 같은 굉장히 멋있는 새로운 공룡입니다. 꼬리에도 뾰족한 돌과 메탈 재질의 뾰족한 무늬들이 있고요. 나는 모습도 아주 멋있죠. 와, 옆에 있는 뼈다구랑 비슷하죠? 왠지 외계 행성에서 나온 그런 공룡 같아요. 아주 멋지죠? 밑에 턱이 없고요. 이렇게 뚫려 있어서 입이 양쪽으로 이렇게 벌어집니다. 그리고 이번 업데이트에서 나온 액세서리 스토어랑 이벤트 스토어에서 살 수 있는 것들, 현재 테마가 갤럭시 테마인데 이렇게 메트로폴리스 테마로 바뀌었습니다. 이것도 역시 우주에 있는 것 같은데 저기가 지구인가? 그러면 여긴 어디야? 그러면 여기는 외계로 가는 teleporter 같이 생겼죠? 굉장히 멋있습니다. 저쪽에는 은하계가 보이고요. 이렇게 우주 헬멧도 있습니다. 헬멧을 물고 있는 거야, 쓰고 있는 거야. 어쨌든 이런 헬멧도 있고요. 분홍색의 외계인 안테나래요. 이게 아주 독특하죠. 또 뭔가 굉장히 많이 줬는데 뭐 줬더라. 목 쪽에도 눈알들로 이루어진 목걸이 같고요. 등 뒤에 로켓포 보이십니까? 이런 것도 있습니다. 완전 폭탄 같은데 폭탄. 이외에 굉장히 많은데 다 소개는 못 드리고요. 테마 입구도 숫자들이 이렇게 써있고 새로운 드래곤도 덩치가 좀 큰 편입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친구는 어두운 파란색과 흰색으로 디자인이 훨씬 더 어둡고 깔끔하면서 이게 더 멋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이 친구 중에 두 마리를 나눔을 할 건데요. 나눔 신청은 아시죠? 영상 하단 링크를 통해서 해주시면 되고요. 오늘 업데이트된 갤럭시 이벤트 여러분도 제 영상 보시고 메카에그를 통해서 이 친구들 뽑으셔서 재밌게 플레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오겠습니다. 안녕.